여친의 발이 멈춘 곳은 카페 브리카, 버드 케이지죠. 버드 케이지 앞이었다. 여기 브리카라고 읽었어요. 앞에만 보고. 바로 여친이 알바하는 곳이다. 기다려도 나오지 않는다면 역시 알바하러 온 거겠지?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도 그렇게 가게 안에 들어갈 것처럼 보이진 않잖아. 확실히 여친은 가게 앞에 멈춰서선 움직일 생각이 없어 보인다. 어? 그때 카페 문이 열린 소리와 동시에 한 남성이 나오는 것이 보였다. 순간 갸루가 희죽 웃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었다. 아, 이거 불안한데요.
수고하셨어요, 선배. 아니요, 전혀 기다리지 않았어요. 오늘 손님 많았죠.
나하고 있을 때보다 밝게 웃어 보이는 여친. 알바하는 곳 선배라는 건가? 그런 것 같네. 알바하러 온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건 알겠어. 하지만... 하지만? 이성이랑 외출하는 것 정도는 나도 하고 있으니까. 어. 실제로 지금이 그런 상황이고. 오케이. 어쨌든 쫓자고. 오늘 지금 한 30분까지 할 것 같아요. 허허, 이거 어떻게 되려나? 여친과 남자를 쫓아온 곳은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한 레스토랑이었다. 이게 바람을 피고 있는 거라면 확실히 A연에서 데이트를 했을 당시에 불만을 가졌던 이유를 알 것만 같았다. 우리들은 여친과 남자가 앉은 자리에 보이는 자리를 골라 앉았다. 와. 네, 내일도 방송합니다. 대화는 들리지 않았지만 여친은 나와 있을 때보다도 기분이 좋아 보이는 것만은 확실히 알 수 있었다. 있잖아. 왜? 지금 여기서 내가 나서서 추궁하면 끝날 일 아닐까? 알바 선배랑 얘기하러 온 거라고 말해버리면 더 이상 추궁할 수도 없게 돼버리잖아. 그것보다 그쪽이야말로 어째서 여기 있는 거냐고 역으로 추궁당하게 되는 걸 수도 있고. 갸루의 말대로 내가 여기에 있는 것은 매우 부자연스러워 보일지도 모른다. 들키는 건 좋지 않아.
확실히. 잠깐! 뭐 하는 거야? 아까 들키는 건 좋지 않다고 하지 않았어? 내가 들키는 건 상관없잖아. 우연히 여기에 있는 걸라면 그만이니까. 오, 야, 멋있다. 야, 머리 좋은데? 너하고 나 사이의 접점에 대해선 모르고 있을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만, 그치만, 어째서. 네가 나설 때는 결정적인 순간이나 증거를 가지고 있었을 때뿐이라고. 내 물음에는 대답하지 않고서 갸루는 여친이 있는 곳을 향했다. 얌전히 보죠, 이거는. 이거 뭐 상태를 봐야지, 어떡해. 오케이. 일단 여기는 갸루에게 맡기고서 상태를 지켜보도록 하자. 갸루가 여친이 있는 곳에 모습을 드러냈다. 여친이 놀라고 있는 것은 표정으로 알 수 있었지만 역시 대화 내용까지는 들리지 않았다. 갸루도 여친도 웃음을 지으며 즐거운 듯 담소를 나누고 있는 걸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아, 이야기가 안 들리는구나. 100 넘고 50 넘었네요? 오, 이런 식, 이 정도면은 좋은, 아니야, 바람 피니까 안 좋은 건가? 모르겠다, 이제는. 잠시 뒤 갸루가 이쪽으로 돌아오는 것이 보였다. 결국 갸루와 여친 사이에 무슨 말이 오가는지는 전혀 알 수가 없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순간이었다. 아! 여친이 주변을 기웃거리며 살펴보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뭘 저렇게 경계하고 있는 거지? 갸루는 복잡한 표정을 지으며 자리로 돌아왔다. 미안. 내가 무슨 말 해도 동요하기는커녕 잘만 넘어가더라고. 내가 동요시켜봤자 아무 소용이 없었던 모양이야. 아니야. 나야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으니까. 아. 문득 여친 쪽을 보자. 응? 레스토랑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어째서인지 알바 선배와 함께 밖으로 나가려 하고 있는 것이 보였다.
조금은 소용이 있었던 모양이네.
무슨 소리야?
아는 사람을 경계하고 있는 걸지도 모른다는 소리.
보이면 곤란하니까?
글쎄, 그건 모르지. 자, 우리들도 나가자. 쫓아가? 있잖아. 저래도 바람 피는 게 아닌 걸로 보여?
갸루의 말에 부정할 수 없었던 이유는? 허허허허, 뭔가 있나요? 뭔가 있나요?
우와,
잔인하다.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있었기 때문이다.
와. 저기. 응? 이봐. 괜찮은 거야?
내가 나설 때는 결정적인 순간이나 증거를 가지고 있을 때뿐이라고 했지.
어? 그랬었지.
지금이 바로 그때라고 생각해.
갔다 오라고.
어? 가요? 가요? To be continued. 진짜 덤벼? 넥스트. 바로 지금이다. 나와 여친이 앞으로가 결정되는 순간이. 어래? 이거 거의 끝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게임? 나는 손을 붙잡고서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 두 사람에게 거리를 좁혔다. 어? 문득 알바 선배가 멈춰섰는가 싶더니 잡고 있던 손을 끌어당겨 여친을 끌어안으려 하고 있었다!
우와, 잠깐만요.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것처럼 나는 그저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싫어! 그렇게까지 하라곤 허락한 적 없어요!
여친이 알바 선배를 떨쳐냈다는 상황을 이해하기에 조금의 시간이 걸렸다. 뭐 하는 거야? 기습게 떠밀려버린 선배는 여친에게 손을 대려고 하고 있었다! 그만둬! 나는 생각보다 몸이 먼저 움직이고 있었다! 정신이 들어보니 나는 여친을 감싸고 있었다.
나군이 어땠어?
그건 나중에 설명할게. 동요하는 여친에게 그렇게 말하고서 나는 알바 선배라는 사람을 바라보았다. 이 녀석은 내 여자친구야. 이 녀석이 혹시 무슨 폐를 끼친다면 내가 이 녀석을 대신해 사과하도록 하지. 하지만 그 이외의 일로 이 녀석에게 손을 대려 하는 거라면 나도 가만히 있진 않겠어. 와우! 남주가 갑자기 금 멋있는데요? 후후! 갔다. 알바 선배는 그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길거리 속으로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지금 증거 몇 개나 있나? 그러고 보니까. 어? 아니야. 엽, 엽. 어래? 이거 어떻게 다운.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아?
어.
서로 할 얘기는 산처럼 쌓여있을 거라고 생각해.
어.
오늘 전부 다 얘기하자. 지금까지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어.
어래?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어떻게 달라고 이렇게 진행되는겨? 나 이 뒤가 궁금한 사람 지금 나밖에 없나요? 계속 바닥만 쳐다보고 있는 여친을 향해 내 쪽에서 먼저 말을 꺼냈다. 나는 요 근래 일주일 동안 너에 대해서 계속 생각했었어. 신경 쓰이는 행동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으니까. 그리고 오늘 하루 동안 너를 미행하게 되었지.
그래서 아까 전에 날 구해주었던 거구나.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원래라면 거기서 너를 추궁할 생각으로 있었지만, 하지만 너는 알바 선배를 거절했어. 그런 너의 그 행동에 나는 알 수 없게 돼버렸어.
너 말이야, 혹시 바람
피지 않았어. 이제 이걸로 충분해.
그게 무슨 소리야?
전부 털어놓기 전에 내 쪽에서 먼저 말하게 해줘.
어.
나군, 미안해.
여친은 테이블에 얼굴이 닿을 듯 말 듯한 거리까지 고개를 깊숙이 숙이고서 나를 바라보았다.
그건 뭐에 대한 사죄인 건데?
일주일간 내가 나군을 속이고 있었던 것에 대한 사죄야.
나를 속였다고?
일요일에 잘못 보낸 라인 메시지, 월요일에 있었던 회식, 화요일 점심시간에 일어났던 일, 수요일에 전화, 목요일에 동아리 활동을 쉬게 된 것, 금요일에 데이트, 그리고 토요일인 오늘, 전부 나군의 신경을 쏠리게 하기 위한 행동이었어.
응?
기다려봐. 그럼 오늘의 데이트권에 대해선 어떻게 설명할 생각인데? 내가 오늘 미행할 것 알고서 데이트를 했다라고 말할 생각인 거야? 아무리 그래도 그건 무리가 있지.
아, 아니지. 갸루랑 여자친구랑 짰으면은 말이 되지. 얘네 둘이 짜고 나를 움직이게 하려고 했던 거면은 말이 되지. 근데 왜 굳이 그렇게 하려고 했을까? 뭐 그게 아닐 수도 있지만. 아, 이거 맞나봐. <laughs> 어제 다음 뭐죠? 말하는 거 보자마자 바로 알겠네.
그건 내 협력이 있었기에 수행할 수 있었던 플랜이야. 너 말이야, 나를 너무 방치해두는 거 아니야? 갸루야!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을 좀 해주겠어?
그래, 그래. 오늘 미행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내가 거의 강압적으로 결정해서 하게 된 거잖아?
어.
나랑 여친이 처음부터 꾸미고 있었던 일이었어. 그러면 오늘의 미행에 대해서도 납득할 수 있지 않겠어?
처음부터 여친과 갸루가 꾸민 일에 내가 그대로 속아 넘어갔다고?
30분 넘었는데 이거 거의 엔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마저 한번 볼게요.
갸루가 너한테 이상할 정도로 여친의 의심을 하게 만든 것도 데이트나 미행을 유도한 것도 그런 거라고 한다면 전부 납득이 된다. 나 지금 너무 혼란스러운데 너희들 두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다니, 그런 사이였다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그래서 아까 그 알바 선배가 너한테 가까이 다가가려고 했을 때 싫어했었던 거구나.
그렇게 된 거야. 손을 잡는 것뿐이라고 부탁드렸는데.
이진님 어서오세요.
미안해, 나군. 우리들 사귀기 시작한 지 1년이 다 돼가는데 요즘 들어 나군이 점점 나한테 관심이 없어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나를 제대로 봐주길 바랬던 거야. 옆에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해가지고 매정하게 대해도 되는 건 아니잖아.
죄송합니다. 야, 나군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매정하게 됐나봐요. 야, 나군 나빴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나는 갸루한테 상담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말이야, 사귄 지 1년이 다 되어가는데 요즘 들어 전보다 태도가 매정하달까 공기 취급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어떻게 해야 나군이 나를 제대로 바라봐 줄 수 있을까?
나군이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응.
그런 거라면 질투심을 유발시키는 수밖에 없겠네. 아니, 위기감을 가지게 하는 편이 더 효과적이려나? 분명 나군이나 애는 네 쪽이 먼저 마음이 식을 거라고는 눈꽃만큼도 생각하지 않을 테니까.
어.
<laughs> 그런 얼굴 하지 말라고. 나도 도와줄 테니까. 정말 얘 너를 가둬버리고 싶을 정도로 많이 좋아하고 있더라고. 그렇지만 새장 속에서는 언젠간 날아가 버리고 만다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지. 그래서 불안한 마음을 감춘 채 줄곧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던 거야.
그런 것이었구나.
나는 힘이 빠져 의자에 매달려버리고 말았다.
요 근래 일주일간 너에 대해서 계속 생각했었어. 그 말을 들을 수 있어서 그것만으로 이제 난 충분해졌어. 계속 숨겨와서 미안해.
원망하려면 나를 원망해. 제안한 건 내 쪽이니까. 여친이 이렇게 하면서 내가 돌아봐주길 바랬던 것이다. 나는 지금 여친에게 어떤 감정을 품고 있을까? 속은 것에 화가 난다? 나를 향한 마음이 너무 부담스럽다? 이렇게나 나를 좋아해주고 있다는 것에 기쁘다? 여러 감정이 얽히고 설켜 대답은 나오지 않았다.
아, 그러고 보니 어째서 알바하는 장소를 숨길 필요가 있었던 거야?
아, 그건 나도 궁금했어.
그건 말이지.
그건? 뭐지? 이 분위기면 뭔가 몰래 선물 준비하거나 그런 각인데? 아닌가? 그건 너무 뻔한가? 그날로부터 1개월이 지났다. 나와 여친은 아무 탈 없이 계속 잘 사귀고 있다. 조금 달라진 점이라고 한다면 내가 전보다 여친을 제대로 보게 되었다는 걸까나? 오늘은 여친과 저녁 약속이 잡힌 날이다. 나는 약속 장소를 향하기 위해 집을 나섰다. 오, 바로 왔네요. 그러고 보니 이 카페는 전에 갸루와 왔었던 그때부터 나는 이미 속고 있었다는 것이 되는 건가? 여, 나군.
뭐? 아래, 어째서 네가 여기... 나는 오늘 여친하고...
나군 기다렸지. 나군이 나보다 빨리 도착해 있었다니 드문 일인데.
별로 빨리 오고 싶었던 것은 그런 게 아니니까.
지금 보니까 이 주인공 좀 츤데레끼도 있다. 지금 보니까.
그래서 왜 갸루가 여기에 있는 거야?
축하할 일은 사람이 많은 편이 좋잖아.
어? 축하?
BGM come on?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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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갸루가 손으로 딱 치며 신호를 보내자 카페 안으로 BGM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에? 에? 생일? 누구? 나? 설마?
이건... 에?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 내 생일!
저게, 그러니까, 고마워. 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나 생일! 나 생일! <laughs>
나건, 이거 받아.
나한테 주는 거야? 이것은 어지간해서 손에 넣을 수 없다는 소문이 자자하던 그 카메라. <gasps> 나도 원하는데, 나도 갖고 싶다, 저거. 나도 모르게 카메라를 받은 손이 떨리는 것이 느껴졌다. 이거 엄청 비쌌을 텐데.
실은. 알바에서 모은 돈으로 산 거야.
<laughs> 의심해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렇게 말하면서 여친은 내 안색을 살피며 힐끗힐끗 이쪽을 보고 있었다. 이걸 사기 위해서 알바를? <laughs> 잘못했어. 내가 나쁜 놈이었어, 진짜. 와, 내가 완전 진짜 정말 나쁜 놈이었어. 와. 그런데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여친을 의심했었다니.
나건, 어때? 마음에 들었어?
여친이 불안하다는 듯이 물어보았다. 정말 너란 녀석은 마음에 드는 게 당연하지. 정말 고마워.
<laughs> 나건 정말 정말 좋아해.
손님, 갸루님으로부터 두 분에게 선물이 있으셨습니다. 문득 마스터가 나와 여친을 향해 유리잔을 내밀었다.
갸루가? 어래? 그러고 보니 갸루는?
카페 안을 둘러보았지만 어느샌가 갸루는 자취를 감추고 사라져버리고 없었다.
갸루라면 분명 금방 돌아올 거야.
그렇겠지.
응. 갸루는 어쩐지 나비 같지 않아? 세상 속을 자유롭게 빠져나와 어디서든 멈추는 일 없이 자유롭게 행동하는 모습이 조금 얄미울 정도야.
아, 뭔가 그 기분 뭔지 알 것 같아. 좋아, 오늘은 즐기는 거야.
응!
내 여자친구는 바람 따위 피지 않는다. 이 미소가 그렇게 답하고 있지 않은가. 어?
응? 뭐지? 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란 느낌이었네. 그 녀석이 납득한 결과니까. 나는 더 이상 참견할 생각은 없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진실된 진상은 어떤 것인지 보고 듣진 않는 한 진실의 행방은 알 수가 없지.
어? 뭔가 있나? 이게 진실이 아닌가 설마?
어쩐지 혼잣말하는 것처럼 돼버렸잖아. 나군이 아니라 눈앞에 너한테 묻고 있는 거라고.
아, 저요? 저요? 아니, 그러게요. 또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조금 있긴 했는데, 아니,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 아, 그러게요. 네, 아, 뭔가 잠깐만요. 나 지금, 네, 무릎 꿇고 앉았습니다. 뭔가 잘못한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말씀하십시오. 글쎄요.
나는 언제라도 너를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엔드. 피지 않은 사이드. 엔드. 여친의 진실. 이게 엔드 5네요. 오! 자, 이렇게 해서 엔드 5 여친의 진실이라는 것을 보고 일단 타이틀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일단은 엔딩 하나를 보게 되었죠. 그래서 엔드 5를 본 상태에서 에필로그는 총 6개, 여친과 갸루와의 관계, 소지한 증거품에 따라 엔딩은 달라집니다. 그때 이렇게 했었더라면 라고 생각하셨다면 선택해서 이어하기를 눌러 해당 지점으로 이동해봅시다. 좋네요. 이거 좋네요. 좋았어. 또 재밌어요! 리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엔딩 모음집이 개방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내 여자친구는 바람 따위 피지 않아. 일단 엔드 5를 하나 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엔딩이 지금 이게 엔딩 5인 거 보니까 생각보다 엔딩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제가 한번 엔딩을 다 찾아보는 법, 알아보는 법을 한번 쭉 보고 찾아보고 나서 돌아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내일 이어서 내 여자친구는 바람 따위 피지 않아 다른 엔딩들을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상 내 여자친구는 바람 따위 피지 않아 엔딩 5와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